Autodiary 오정훈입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GLE 쿠페와 GLS를 시승하겠습니다. 수원과 용인을 왕복하는 아주 짧은 구간이지만 기자는 단체 시승을 통해서 거의 껴서 같이 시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고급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죠. GLS를 타고 있습니다. 기자단 단체 시승이고요. 이 인 일 조로 저는 일단 조수석에 올랐습니다. 금요일 오후 짜증나는 경부고속도로 상행선입니다. 아주 뭐 길이 지대로 막히네요. 자, 막히는 길에서 공부 잠깐 하고 가시죠. 에스유브이의 S클래스다. 어, 가장 쉽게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길이, 너비, 높이, 길이 오천백삼십 밀리미터, 너비 천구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 천팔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대단한 사이즈죠. 오 미터가 넘는 길이만 해도 대단한데 너비가 천구백팔십 밀리미터, 거의 이 미터가 되는 겁니다. 아마도, 어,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칠 인승이고요. 시트가 이, 삼, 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삼 열은 음, 접혀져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동식으로 폴딩이 가능한, 열고 접을 수 있는 칠 인승 시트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승차는 삼오공 디 포매틱입니다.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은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삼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가 천육백 알피엠에서부터 이천사백 알피엠까지 고르게 분출이 됩니다. 변속기 자동 구 단입니다. 제로백 칠 점 팔 초, 복합연비 구 점 오 킬로그램 퍼 리터, 판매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 자, 기어비 한번 보죠. 일 단 기어비 오 점 삼오, 그리고 구 단 기어비 영 점 육공, 육 단이 일 대 일입니다. 육 단 이상에서 이제 overdrive 상태가 되는 거고요. 최종 감속비 삼 점 이칠. 아, 음, 공기저항 계수는 영 점 삼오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오 톤을 헐, 훌쩍 뛰어넘는 그런 무게가 되겠습니다. 대단한 그 무게죠. GLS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자, 상당히 넓은 공간감이 확 와닿는데요. 무릎 앞쪽으로 주먹 두 개를 끼워도 공간이 약간 여유가 있고요. 앞좌석 등받이 뒤쪽을 상당히 파 놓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머리 윗 공간 거의 뭐 주먹 한 세 개는 들어갈 듯한 그런 공간이고요. 어, 재밌는 것은 이 헤드레스트에 이렇게 텐션을 줘서 자연스럽게 기대면 어, 적당히 지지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죠. 그리고 어, 아유, 이 새 차입니다. 이렇게 아직 비닐도 떠, 뜯지 않은 새 차인데요. 뒷좌석 개별 승객을 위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모니터, 그리고 트렁크 뒤쪽으로 어, 두 개의 시트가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엘에스는 칠 인승, 일곱 명까지 사람을 태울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감에 비해서 뒷좌석 시트는 조금 간이 의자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면도 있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접고 펴고 하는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같이 고려하다 보니까 좀 더 승객을 위한 편안한 느낌 혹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데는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완전히 뽑았을 때 좀 뭔가 좀 언밸런스 하지 않습니까? 헤드레스트가 너무 쑥 위로 올라와 있다는 그런 느낌, 약간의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차의 지붕은 두 개의 차창으로 선루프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앞창은 선루프의 앞부분은 열고 닫고 가능하고요. 어, 뒤에는 이렇게 그냥 하나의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시각적인 효과, 겉멋보다는 차체의 강성을 조금 더 생각한, 고려한 그런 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B pillar 안쪽, 그리고 센터 콘솔 뒤쪽으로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가 있고요. 열선 시트가 뒷좌석에도 깔려 있습니다. 예, GLE 쿠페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주로 어, 지엘에스는 조수석에서 곁다리 시승을 했고요. 탑승을 했고, 어, The New GLE 삼오공 디 포매틱 쿠페고요. 참 차 이름이 길죠. 자, steering wheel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 점 칠오 회전, 어, 이 점 칠 회전 정도 합니다.
둘 반.
핸들 steering wheel은 좀 두꺼운 듯 하고요. 아래는 일자로 처리된 D컷 핸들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조절을 좀 하고, 자, 엔진 제원 한번 볼까요? 이 차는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입니다. 이백오십팔 마력이 삼천사백 알피엠에서 터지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육십삼 점 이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천육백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가 터집니다. 변속기가, 어, 자동 구 단 변속기를 적용을 해서요. 어, 상당히 앞선 기술, 하이테크를 이렇게 숫자로 잘 보여주는 그런 변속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로백 메이커 발표치로 하면, 어, 약 칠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를 주파를 하고요. 이 차의 복합 연비는 사 등급입니다. 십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가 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일억 육백만 원입니다. 선글라스도 끼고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스티어링 휠 반응, 어, 정확합니다. 의도한 대로, 운전자의 의도대로 거의 정확하게 스티어링 휠이 반응을 합니다. GLE 쿠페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에서 E클래스에 해당하는, 세단으로 치면 E클래스에 해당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죠. 어, 지엘이를 기본으로 살짝 쿠페 스타일을 적용을 했습니다. 어, 길이 너비가 좀 더 확장이 됐고요. 지엘이보다 길이도 길고 너비도, 어, 많이 넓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쿠페 스타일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어, 좁아질 수 있는 공간을 조금이라도 만회하기 위해서 사이즈를 조금 더 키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전체 길이 사천팔백팔십, 그리고 너비가 무려 이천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이공삼공 밀리미터. 야, 이 미터가 넘는데요. 지엘에스보다도 차 폭은 더 넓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 높이는 천칠백이십오 밀리미터. 어, 상당히 큰 사이즈죠. 이 점 오 톤 가까이, 이 점 사 톤을 조금 넘습니다. 거의 이 점 오 톤 가까이 되는데요. 같은 엔진을 사용하는 GLE 쿠페는, 어, 무게가 좀 더 가볍죠. 그래서 실제로 운전자가 체감하는 실제의 파워는 조금 더 파워풀한, 조금 더 힘이 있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지엘에스가 좀 뭐라 그럴까, 좀 무게감 있고 가라앉는, 그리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가속감, 무게감 있는 느낌을 준다고 한다면 GLE 쿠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스피디하고 파워풀한, 순발력이 있는 그런 반응을 보인다 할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에스유브이의 쿠페 스타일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세련된 스타일을 원한다고 한다면 그냥 쿠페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죠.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다워야 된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면에서 GLE 쿠페에 대해서 뭐 보기는 좋지만 썩 뭐 내 스타일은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가속 반응, 아무래도 차 무게가 있다 보니까 아, 초기 가속 반응은 그렇게 썩 빠른 편이 아닙니다. 탄력을 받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하지만 일단 속도를 높인 뒤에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주행 안정감을 보입니다. 흔들림이 덜하고요. 노면을 따라서 조금 흔들린다고 할 때에도 가볍게 요란스럽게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짧은 구간에서 제법 빠르게 속도를 올리는데 빨라진 높은 속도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운전자의 불안감이 크지 않습니다. 자, 엔진 사운드가 참 잘 조절이 됐습니다. 힘을 쓰는 느낌이 오는데 요란하지 않고 착 가라앉는 조용한 수준입니다. 자, 제법 굵은 핸들인데요. paddle shift가 있어서 핸들을 쥔 채로 변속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의 승차감, 거동, 주행 안정감의 느낌이 역시, 역시 벤츠구나 싶습니다. 경박하지 않고요. 잘 만져진 그런 느낌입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잘 조절해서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고 운전하는 사람은 물론 탑승객도 상대적으로 어, 불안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높은 속도에서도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적지 않은 무게를 잘 조절을 하고 있고요. 자, 시속 백 킬로미터의 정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알피엠 약 천팔백, 천구백 알피엠 정도 보이고 있고요. 자, Sports Direct Steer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엘이보다 조향비가 좀 더 낮습니다. 지엘이가 십팔 점 구 대 일의 조향비를 갖고 있고요. 이 차 GLE 쿠페는 십칠 점 사 대 일, 좀 더 타이트해졌습니다. 조향각도 좀 더 크고요. 그래서 좀 더 예민한 조향 반응, 조향 느낌 확보했습니다. 그만큼 훨씬 더 움직임이 빠르고 경쾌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엘이디 Intelligent Light System, 밤에 시승을 하면서 느껴봐야 될 부분인데, 헤드램프가 좀 더 아주 스마트하게 모든 주행 상황을 스스로 판단하면서 상향등, 어, 대향차의 눈부심 방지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컨트롤하면서 좀 더 멀리 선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시스템, 엘이디 Intelligent Light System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는, 어, 역시, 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되어 있죠. 결국, 어, 뒷좌석 좌우로 별도의 모니터가 배치되어 있어서, 어, 각각의 승객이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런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음, 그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외부기기와 연결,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어서요. 다양한 기기를 연결해서 즐길 수도 있겠습니다. 자, 휠이 무려, 어, 이십일 인치 에이엠지 스타일의 휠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좀 그 폼이 나죠. 역시 에스유브이, 특히 에스유브이에는 큰 타이어, 좀 더, 어, 조금이라도 더 큰 타이어가, 아, 들어갔을 때 좀 더 완성도 높은 그런 스타일을 만들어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아래로, 특히 왼쪽 아래로 세 개의 레버가 들어와 있고 오른쪽으로 변속 레버가 들어와 있습니다. 상당히 어, 어찌 보면 스티-, 어, 스티어링 휠 주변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딱 뜨네.
이거 가면 빠르네.
라디오, 어, 반응이 빠르고, 음, 한국식 영어도 잘 알아먹는데요.
음성인식
음성인식 수준이 상당히 빠르고 정확해졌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자, GLE 쿠페 스타일이어서 아무래도 뒷좌석 공간이 궁금한데요.
배터리도 없네.
roofline을 보면 뒷부분이 많이 깔아앉아서 룸미러를 통한 후방 시야도 룸미러의 바깥 테두리는 상당 부분 손해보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아, 쿠페 라인 뒤가 처지면서 후방 시야를 어느 정도 제한하는 거죠. 게다가 뒷좌석에 헤드레스트가 다 올라 있어서 헤드레스트가 또 거울을 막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룸미러를 통한 후방 시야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닙니다. 사륜구동 포매틱을 적용을 하고 있죠. 역시 용인 스피드웨이의 주변을 돌아가는 winding 도로에서 아주 신나게 재미있게 달렸습니다. 차체가 아주 거의 완벽에 가깝게 자세를 제어하고 있어서 거의 뭐 그냥 걱정하지 않고, 어, 차를 조종을 하면 차가 알아서 반응하면서 힘을 쓸 때는 쓰고 힘을 줄여야 될 때는 알아서 줄여주고 기울기도 어느 정도 보정을 해주고요. 이러면서 상당히 편안하게 스포티 주행을 할 수 있는, 편안하게 스포츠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스포츠카처럼 다뤄도 차가 알아서 잘 받아주고 반응을 해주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단도직입입니다. 일억 원이 넘는 차인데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은 가장 기본적인 정도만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조향 보조 장치 뭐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가격에 비해서는 편의 장비가 좀 약하고 또 편의 장비의 수준에 비하면 가격이 좀, 좀 비싼 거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늘 얘기하는 부분이지만 센터 fascia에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모니터, 안전에 좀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자, 아주 짧은 시간에 짧은 거리에서 GLE 쿠페와 GLS 두 대를 시승을 하는 조금 번개불에 콩 구워 먹는 음, 시승이었습니다. 시승을 하는 제가 이렇게 좀 답답하고 아쉬운데요. 듣는, 듣고 보는 시청자들은 어떨까 생각해 보면 상당히 죄송스러운 마음도 듭니다. 하루빨리 좀 더 상황이 나아져서 충분한 거리를 달려서 시시콜콜 자세하게 상세하게 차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승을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곧 오겠죠? 어쨌든 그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지엘이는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어, 에스유브이의 S클래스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간에 주는 럭셔리함, 여유 있음은 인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상당히 큰 사이즈의 여유 있는 공간 인상적이었고, 하지만 그 뒷좌석에서 느끼는 고급감은 생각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생각만큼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S클래스에 거는 기대로 어, 지엘에스를 만나면 뒷좌석에서 조금 실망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주행감 아주 프리미엄 럭셔리의 아주 고급감 있는 고급스러운 주행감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엘에스에서. GLE 쿠페, 멋있는 스타일링, 그리고 좀 더 같은 엔진을 사용하면서 무게가 가벼운 데서 오는 좀 더 펀치력 있는 그런 순발력, 스포티함, 이런 부분들이 인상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에스유브이 라인업에 이처럼 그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내년에는 지엘씨의 쿠페를 도입을 한다네요. 지엘씨 쿠페입니다. 그 차를 내년에 들여온다라는 얘기인데, 아, 그렇게 되면 일곱 개의 모델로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이루게 됩니다. 아, 기대를 해보고요. 자, 세단, 승용차에 이어서 에스유브이에서도 벤츠의 바람이, 바람? 벤츠의 지배력이 한동안 더 강화될 듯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